네, 반갑습니다. 나이벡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24,600원이고요. 1.6% 하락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7월 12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 자료 읽어보고 좀 급하게 영상 찍습니다. 그리고 좀 죄송한 말씀부터 먼저 드릴게요. 이 종목 여러분들 대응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나이벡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당연하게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죠. 그 과정에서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리고 막 흔들어요. 요걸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어떻게 돼요? 휩쓸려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토요일날 영상 찍습니다. 자료 제가 보려고 받아온 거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같은 거 전혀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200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뭐 다 적혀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그냥 첫 번째 기사 언제 나갈지 적혀 있다 그랬죠. 그것만 딱 기억하고 계속 사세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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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시면 됩니다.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기사 나가면 찔끔 상승할 거 아니에요? 찔끔 상승하는 거에 좋아서 매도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럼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야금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많이 힘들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려요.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010-3040-2452 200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노화 역전을 꿈꾼다 나이벡 펩타델 가지고 지금 난리가 아닌 상황 보고 계시고, 요거 때문에 신고가 뚫고 올라갔던 5월 30일. 자, 기분 좋았어요.
쭉쭉쭉 점상 상한가 딱 찍자마자 그냥 바로 차익 실현. 그러더니 내려와서 지지부진 거래량 안 나오기. 얘네들 뭐 맨날 똑같은 패턴입니다. 똑같은 패턴이에요. 자, 이제 릴리, 일라이 릴리와 화이자도 뛰어든 요 근육시장에서 어떤 걸 보여줄지 빅파마 러브콜 나온다고 밑밥 깔아놓은 걸 이제 후속타를 날릴 거예요. 빅파마 러브콜 후속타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날짜 확인하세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010-3040-2452 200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갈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ER 8.42 아주 돈 잘 벌고 있고요. PBR 0.71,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3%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52.61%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44%가 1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AI에 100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9만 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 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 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10,000원 할 때 사가지고 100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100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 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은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 100%, 200% 수익을 냈는데 뭐 1,000만 원, 2,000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AI에 100조 때려박는다. 세계 3대 강국에 도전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SNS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AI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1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AI에 돈을 때려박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2의 AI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010-3040-2452 저한테 AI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